안녕하세요. 저는 인하대학교 입학처장 김현정입니다. 2022학년도 인하대학교 대입전형 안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혁신도시 인천, 그 중심에는 인하대학교가 있습니다. 인하대학교는 인성과 지성을 갖춘 인재, 하늘을 날다 라는 모티브로 인재 양성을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인천의 다양한 인프라의 중심에는 인하대학교가 있습니다. 인하대학교는 두 곳의 캠퍼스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하여 용현동에 있는 본교 캠퍼스와 송도국제도시에 있는 항공우주융합 캠퍼스에서 미래사회의 핵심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인하대학교의 강점은 굉장히 많은 곳에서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취업률 현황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기업 신입사원 출신 대학, 대학별 순위를 살펴보시면 인하대학교 졸업생들이 1위와 2위에 포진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기업의 규모별로 저희가 취업 현황을 살펴봤을 때도 서울권과 수도권에 비해서 인하대학교의 지표가 월등히 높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인하대학교는 미래의 핵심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인하의 브랜드는 다릅니다. 넓은 안목으로 비전을 제시하며 미래사회의 핵심 인재로의 성장, 인하에서 가능합니다. 인하대학교는 여러분들이 학습하고자 하는 많은 전공이 있는 대학교입니다. 인하대학교 공과대학이 전통적으로 강하고 또 유명한데요. 공과대학에 많은 학과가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편하시게 보실 수 있도록 계열별로 저희가 구분을 해봤습니다. 그 외에도 자연과학대학과 의과대학, 사회과학대학과 사범대학, 경영대학, 문과대학, 예술체육학부, 국제학부 등이 있으며 작년부터 신입생들이 들어와서 학업을 하고 있는 첨단 소프트웨어 융합학부도 인하대학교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컴퓨터공학과가 포함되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인재가 될 수 있도록 인하대학교의 많은 교수님들께서 여러분들을 지도하고 또 연구를 하고 계십니다. 인하대학교는 창학 정신에 기반하여 자기영성인, 창의도전인, 나눔 실천인이라는 인재상을 바탕으로 자기주도적 창의 인재를 선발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인하대학교 전형별 모집 인원의 변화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올해도 수시 모집에서는 학생부 종합전형 위주의 선발을 할 예정이고요. 정시에서는 수능 위주의 선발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인하대학교 소개와 취업률, 인하대학교의 강점과 학과, 그리고 인재상에 대하여 설명해 드렸습니다. 지금부터 인하대학교 2022학년도 대입전형 안내를 설명해 주실 고보현 책임 입학사정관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하대학교 책임입학사정관 고보현입니다. 먼저 수시모집 안내입니다.
2022학년도 인하대 수시모집 인원은 2672명, 비율로는 68.1%에 해당합니다. 정시 모집 인원은 1250명, 31.9%입니다. 한눈에 보는 인하대학교 2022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입니다. 수시 모집은 학생부 종합전형, 학생부 교과전형, 논술 위주 전형, 실기 위주 전형으로 선발하며 정시 전형은 수능 위주 전형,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 실기 실적 전형으로 선발합니다.
먼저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인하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의 대표 전형은 인하미래인재 전형과 인하참인재 전형이 있습니다.
인하미래인재 전형은 단계별 전형입니다. 1단계에서 서류 종합평가 100%로 3배수 내외의 1단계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2단계는 서류평가 성적 70%에 면접 30%를 합산하여 최종 합격자를 결정합니다. 최종 선발 인원은 903명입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인하참인재 전형은 일괄 합산 전형입니다. 서류 종합평가 100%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인하참인재 전형은 서류 종합평가 100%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최종 선발 인원은 315명입니다. 면접은 없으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적용하지 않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는 다수 4단계 평가를 원칙으로 합니다. 평가 방식은 서류 종합평가와 면접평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인하미래인재 전형은 서류평가와 면접평가 모두 진행하며 인하참인재 전형은 서류평가만 진행합니다. 먼저 서류평가에 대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인하대학교 서류평가의 평가 기준은 지성, 적성, 인성, 종합의 4가지 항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성 영역의 평가는 대학 수학에 필요한 기본적인 지적 역량을 평가합니다. 전반적인 학업 성취도 외에 교과 이수 내역 등 전공 관련 학업 성취도를 기준으로 평가합니다. 적성 영역의 평가는 진로에 대한 관심과 전공에 대한 탐색입니다. 지적 호기심과 도전 정신을 가지고 고교 교육과정 내의 활동을 통해 진로와 전공에 대한 이해 및 탐구를 꾸준히 해온 학생이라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인성 영역의 평가는 개인 인성과 공동체적 인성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학교 생활의 성실함을 기본으로 자신이 속한 공동체 내에서 긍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사회화 역량을 갖추고 있는가를 평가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종합 역량의 평가는 지원한 모집 단위에 성공적으로 적응할 수 있는 잠재 역량 등 발전 가능성을 평가합니다.
다음은 전형별 세부 평가 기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하 미래인재 전형은 학교생활의 적극성을 바탕으로 지원하는 전공에 대한 관심 및 열정을 지닌 인재를 선발합니다. 평가 비율은 지성, 적성, 인성, 종합 각 25%로 동일합니다.
인하 미래인재 전형은 전공 학업 역량과 전공에 대한 탐색 역량이 우수한 학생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인하 참인재 전형은 학교생활의 성실함을 바탕으로 진로 개발을 위한 기초 학업 역량을 지닌 인재를 선발합니다. 평가 비율은 지성 30%, 적성 20%, 인성 및 종합 각 25%입니다.
인하 참인재 전형은 기초 학업 역량이 우수하고 학교 생활을 충실하게 한 학생이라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인하대학교는 평가 공정성을 위해 수험번호, 소속 고교, 성명을 블라인드 처리하여 진행합니다. 평가 대상 서류는 지원자가 제출한 학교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입니다. 지원자가 제출한 학교생활기록부는 인하대학교의 평가 항목에 따라 세부적으로 평가됩니다. 지성 영역에서는 과목별 성취도와 그 성취도를 취득하게 된 과정을 교과학습 발달 상황 및 특기사항을 통해 살피게 됩니다. 적성 영역에서는 지원한 전공에 대한 관심 및 탐구 과정을 동아리나 진로 활동을 통해 확인합니다. 인성 영역에서는 지원자의 학교생활 충실성을 자율활동, 봉사활동 등을 통해 평가합니다. 종합 영역의 평가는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을 참고합니다. 인하대학교의 자기소개서 문항은 크게 두 가지이며 대학별 자율문항은 활용하지 않습니다. 문항 1은 학습 경험과 교내 활동에 대해 작성하는 문항입니다. 교과, 비교과 상관없이 본인의 역량을 잘 드러낼 수 있는 경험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문항 2는 타인과 공동체를 위해 노력한 경험을 작성하는 문항입니다. 학교생활 안에서 드러나는 지원자의 인성적 역량을 드러낼 수 있도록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작성 시에는 반드시 배운 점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자기소개서 작성 시에는 두 가지 사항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작성 유의사항입니다. 0점 처리사항이나 불이익 처리사항에 대하여는 반드시 숙지하고 자기소개서를 작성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는 유사도 검증입니다. 인하대는 한국대학교육협의회의 유사도 검색 시스템을 활용하여 자기소개서 유사도 검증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유사도 검증 결과에 따라 감점이나 불합격 등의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평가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면접평가는 학생부 종합 인하 미래인재 전형에서만 실시합니다. 면접은 면접실에서 2명의 면접위원, 의예과는 3명의 면접위원이 6분 내외의 시간 동안 진행합니다. 지원자가 제출한 서류를 기반으로 면접 질문을 하며 평가 항목은 지성, 적성, 인성 3가지입니다. 지원자를 식별할 수 있는 정보는 모두 블라인드되며 교복 착용도 원칙적으로 금지됩니다. 면접을 준비하는 지원자는 본인이 제출한 서류를 꼼꼼히 살피고 면접평가 항목별로 예상되는 질문을 미리 준비하여 모의 면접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보시고 계신 그래프는 1단계 서류평가를 통과한 학생들이 면접평가를 통해 최초 합격 및 최종 등록한 결과입니다. 회색이 서류평가 합격생, 파란색이 최초 합격자, 빨간색이 최종 등록자입니다. 서류평가에 낮은 점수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면접에서 좋은 평가를 받은 경우 최종 등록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인하대학교는 면접평가 시 서류평가의 성적을 블라인드하고 있으므로 서류평가에 합격한 학생은 면접 준비를 충실히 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다음은 학생부 교과 전형에 대한 안내입니다. 변경된 부분이 많으므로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2학년도 인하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은 지역 추천 인재로 404명을 선발합니다. 선발 방식은 학생부 교과 100%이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합니다. 교과 반영 시 과목별, 학년별 가중치는 적용하지 않습니다. 학교장 추천은 계열 구분 없이 고교당 7명입니다. 자연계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어, 수학, 영어, 과탐 영역 중 2021학년도는 2개 영역 합의 4등급 이내에서 2022학년도에는 2개 영역 합의 5등급 이내로 완화되었습니다. 과학탐구 과목은 한 과목만 반영됩니다. 의예과는 국어, 수학, 영어, 과학탐구 중 3개 영역의 각 1등급이어야 합니다. 과학탐구는 두 과목 평균으로 적용됩니다. 인문계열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영역 중 2021학년도는 3개 영역 합의 7등급이었으나 2022학년도에는 2개 영역 합의 5등급 이내로 완화되었습니다. 탐구 과목은 사회탐구, 과학탐구 중 한 과목 반영입니다. 2022학년도에는 수능 응시 과목도 주의하여야 합니다. 국어는 공통으로 화작, 언매 중 한 과목 선택입니다.
수학은 계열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인문계열은 확통, 미적, 기하 중 한 과목을 선택하여야 하며 자연계열은 미적과 기하 중 한 과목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탐구도 계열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인문계열은 사회과학 탐구 중 구분 없이 두 과목을 선택하시면 되고, 자연계열은 과학탐구 한 과목을 반드시 포함하여 두 과목을 응시하시면 됩니다. 다만 의예과의 경우에는 과학탐구 8과목 중에 두 과목을 선택하여 응시하셔야 합니다. 2022학년도에는 학생부 교과에서 수능 최저가 조금 완화되었지만 학교장 추천이 도입되어 경쟁률이 하락할 수 있어 2021학년도 대비 입시 결과는 소폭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학생부 교과 전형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수시 모집 전형 안내 마지막은 논술 우수자입니다.
논술 우수자 전형은 일괄 합산 전형으로 논술 성적 70%에 학생부 교과 30%를 합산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선발 인원은 485명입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의예과를 제외하면 적용하지 않습니다. 논술 우수자에 반영되는 교과 성적은 6등급과 3등급의 점수차가 6점 정도입니다. 이를 논술 점수로 환산하면 1.35점이 됩니다. 따라서 학생부 교과 성적보다는 논술 성적이 합격을 좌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논술 우수자 전형은 경쟁률이 높아 보이긴 하지만 결시율이 높아 실질 경쟁률은 상대적으로 높지 않은 특징이 있습니다. 인하대 논술의 특징은 고교 교육과정에 충실한 시험 문제가 출제된다는 것입니다. 인문계열은 언어 논술로 국어와 사회 중심으로 시험 문제가 출제됩니다. 특히 도표와 그래프를 분석하고 예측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는 학생이라면 도전이 가능합니다. 자연계열은 수리 논술로 수학 교과 중심으로 시험 문제가 출제됩니다. 2022학년도에는 출제 범위가 축소되어 기하와 확통이 제외되고 미적분만 포함됩니다. 인하대학교의 논술시험은 수능 이후에 실시되므로 수능시험 이후에 충실히 대비하여 시험을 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인하대학교 홈페이지 자료실에 기출문제가 탑재되어 있으므로 논술 가이드북을 활용해서 기출문제를 분석해보고 논술 모의고사 응시를 통해 실전 연습을 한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시모집 전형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시모집 전형에 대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수능 성적 100%로 선발하는 정시 모집 일반 전형은 1,085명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수시 2월 인원이 발생하면 선발 인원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정시 모집 학과별 군배치를 보면 가, 나, 다 군별로 다양한 학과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같은 계열의 유사 학과는 군별 분산 배치를 통해 지원자의 선택의 폭을 넓혀 두었습니다. 자연계열의 수능 성적 반영 방법 및 선택 과목을 보면 국어는 표준점수 반영이며 화작과 언매 중 한 과목을 선택해야 합니다. 수학은 표준점수 반영이며 미적과 기하 중 한 과목을 선택해야 합니다. 영어는 등급별 환산 점수를 활용합니다. 과학탐구는 자체 변환 표준점수 반영이며 과학 8과목 중 2과목을 선택해야 합니다. 인문계열의 수능 성적 반영 방법 및 선택 과목을 보면 국어는 자연계열과 동일합니다. 수학은 표준점수 반영이며 확통, 미적, 기하 중 한 과목을 선택해야 합니다. 영어는 등급별 환산 점수를 활용합니다. 탐구는 자체 변환 표준점수 반영이며 두 과목을 선택해야 합니다. 사탐, 과탐 구분은 없습니다. 과목별 반영 비율을 보면 인문계열 일반은 국어 30, 수학 25, 영어 20, 탐구 20, 한국사 5%이며 인문계열 중 공간정보공학과, 아태물류학부, 글로벌금융학과, 간호학과는 국어 30, 수학 30, 영어 20, 탐구 15, 한국사 5% 반영으로 수학의 반영 비율이 높습니다. 자연계열은 국어 20, 수학 30, 영어 20, 과탐 25, 한국사 5% 반영입니다. 영어 자체 등급별 환산 점수를 보면 200점 만점이며 1등급에서 3등급 사이의 점수 차이가 6점으로 크지 않습니다.
이상의 수시모집, 정시모집에 대해서 안내드렸고 기타 안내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하대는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 대입 정보에 필요한 다양한 자료를 제공하고 있으며 개인별 입학 상담을 원하시는 지원자는 사전 예약을 통해 입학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하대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인하대의 다양한 소식을 전하고 있으며 유튜브 인하대 입학처 공식 채널을 통해 학과 정보와 진학 정보를 안내하고 있으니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2학년도 인하대학교 대입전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코로나19 상황을 이겨내고 계신 수험생 여러분, 노력하신 만큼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We don't know where we're going, we just wanna get gone.